하겠습니다. 자, 27번은요. 역시 연계는 됐는데요. 수능 완성이었고요. 수능 완성 수B의 214페이지에 35번이었습니다. 딱 봐도 삼수선정리입니다. 볼까요? 문제가 어렵진 않아요. 수능 완성 문제도 어렵지 않았어요. 그냥 비슷해요. 연계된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좌표 공간에 서로 수직이, 그러니까 그림을 안 줬다는 게 상당히 치명적이긴 하지만 여러분이 조금 생각을 하면서 그냥 그림을 그리다 보면 이거 바로 삼수선이네 이렇게 나오게 되는 문제예요, 사실은. 그래서 같이 한번 볼게요. 저는 이쪽에 그림을 그리면서 보도록 할게요. 자, 봅시다. 일단은요, 두 평면을 얘기했으니까 알파라는 평면을 먼저 그릴까요? 그 다음 베타라는 평면은 이 평면의 수직이라고 했으니까 이런 식으로 수직인 평면 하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는 되시죠? 이게 베타입니다. 근데 지금 문제에서는 A랑 B라는 점을 이렇게 잡았어요. 이렇게. 그래서 A랑 B라는 점을 잡았는데 하필이면 이 베타라는 평면과 평행이니까 제가 얼추 비슷하게 잡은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길이를 3루트 5라고 했나요? 그쵸? 맞습니까? 여기까지 정리해줬어요. 자, 그리고 나면 이제 시작할게요. 첫 번째, 직선 AB는 베타에 평행하다까지 왔고 A와 평면 베타 사이 거리가 2다 그랬어요. 점 A와 베타 사이의 거리니까 여기다 수직으로 내려그은 게 지금 2라는 거죠. 맞습니까? 요거까지 놓을 수 있어요. 혹은 뭐 이쪽에 수직이어도 되고요. 자, 그 다음입니다. 베타 위에 점 P가 있어요. 그런데 이 P라는 점에서 알파까지의 거리니까 역시 이렇게 수직으로 내려그은 그 거리가 4라는 얘기죠. 여기까지는 되세요? 좋습니다. 그리고 나면 PAB의 넓이를 구하래요. P에서 A까지 연결하고 B까지 연결해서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는 거죠. 제 말 이해하시죠? 어떻게 할까요? 자, 우선 밑변을 알아요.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요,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높이만 모르고 밑변을 알아요. 그죠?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것은 이렇게 내려그은 수선, 그걸 궁금해하는 거죠. 맞습니까? 네. 그런데 여러분 잘 보세요. 이 길이가 2면 여긴 다 2거든요. 그럼 여기서 2라는 지점을 그러니까 똑같이 다 2니까 여기도 수직으로 이렇게 이 점에서 그릴 수 있죠. 근데 우리 삼수선 정리가 뭐냐면 여기 수직, 여기 수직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연결한 분홍색도 수직이야. 맞죠? 이걸 보는 순간 삼수선을 떠올리셔야 되죠. 됐어요. 따라서 이 직각삼각형에서 국민공식 피타고라스 정리로 P, 요거 뭐라고 할까요? 요거를 Q라고 할까요? 지금 Q 안 잡혀있죠? PQ의 길이를 구하면 되겠구나. 그렇게 가면 돼요. 그게 이제 높이가 되고요. 자, 그러면 요 정리해 볼게요. 여기가 지금 높이가 얼마인가요? 4라고 그랬죠. 맞습니까? 여기 지금 제가 표시는 안 해, 뒤로 표시돼서 다 숨었군요. 여기가 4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 길이는 얼마인가요? 2가 됩니다. 그럼 여기 피타고라스 정리 쓰니까 16에다가 4 하니까 루트 16 더하기 4에서 2루트 5인가요?
맞아요. 끝났습니다. 2분의 1 곱하기 3루트 5 곱하기 2루트 5 하니까 2분의 1 없어지고요. 5, 5 하니까 5 하나 남죠. 5, 3, 15가 되죠. 따라서 정답은요, 15야 라고 쓸 수 있는 문제입니다. 아주 전형적인 삼수선의 정리고요. 그리다 보면 여러분이 수직 수직이 나오면 나머지도 수직이네. 이게 삼수선이잖아요. 그리고 이게 수능완성 214페이지의 35번의 문제랑 아주 유사한 아이디어로 끌어와서 한 거고요. 물론 이 문제가 처음 설정은 이제 처음 설정이나 뒷부분 마무리 같은 경우도 수능 완성 문제보다는 조금 어렵게 느낄 수는 있지만 거의 유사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문제로 가보도록 합시다. 이제 세 문제 남았나요? 28번.